여러분, 얘네 둘이는 지금 음, 헤어질래 헤어질 수 없습니다. 얘네 둘이는 너무 사랑하니까요. 어, 파란색은 남자고요. 어, 노란색은 여자예요. 어, 여자가 너무 좋아합니다. 남자도 좋아합니다. 파란색 자전거도 좋아합니다. 어어어! 어머! 어머 어머 어머! 기댔어요. 와! <laughs> 와, 되게 좋아하나 봐. 어, 노랭이가 기댔습니다. 파랑이한테. 아, 여러분, 어, 자전거 <laughs> 지금 제가 밖에 나와 있는데요. 이거를 <laughs> 길거리에 지금 이거를 어, 매놔야 되는데 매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매놨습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보내시고요. 더운 여름 건강하세요.